조용히 직장 생활을 잘 할 줄 알았더니 춤을 삼켜.
그 굉장한
그래서 엄마가 너 강릉에 있을 때도 관심을 안 가지고 내비둔 거야. 헐렁헐렁 보이지만 <laughs> 네 마음은 굉장히 단단하고 자아가 강해. 그래서 네가 겪어보지 않으면 엄마가 백날 말해도 받아들이질 않아. 어느 날은 이제 어떻게 하냐면 네가 피해버려, 엄마를. 엄마한테 일체 말을 안 해버리고 네 혼자 저질러버려 막.
그
그래서 엄마가 생각을 어느 날 해봤어. 타고난 그 영악스러움이 있어야 되는데 너는 워낙에 본질이 순수하게 타고나서 영악함을 학습으로 하거나 네가 겪어보거나 비용이 깨뜨려져 나가야지 네가 그때 느껴.
어,
어떤 걸 도출해내서 자기가 그 결과를 탁 알아가지고 그렇게는 안 가버리는, 그래서 손실을 보지 않고 간단 말이야.
맞아.
근데 너는 그게 아니야. 겪어봐야 돼. 네가 손실을 해봐야 돼. 모든 거를 다 해보고 학습을 엄청 해봐갖고 아 이게 이렇게구나, 세상이 이런 거구나.
아니, 그래서 나도 다치기가 싫어서 새로운 환경에 자꾸 나를 내던지는 거야. 그렇게 하면서 좀 시야를 좀 넓히고 여러 환경을 내가 지역을 경험하는 것도 어쨌든 좀 내가 맞는 지역에서 살고 싶다 이런 것도 있지만 그런 데를 자꾸 내던지면서 이런 사람도 부딪혀보고 뭐 이런 환경도 부딪혀보고 하면서 조금 자꾸 트이게 하려는 거야.
엄마도 고민을 혼자 해봤어.
음,
여기저기 다녀보고 난리를 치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단단해지는 그게 되겠지. 왜냐면 엄마가 그런 스타일이었거든.
음,
좀 순수했고 내 틀이 강했어. 그리고 이렇게 크게 못 봤어.
음,
엄마가 수도 없이 많은 경험을 하고 많은 일을 겪어서 처리해보고 교육비를 많이 날려보고 했던 거야. 그래서 네가 그 상황까지 가려면 단시간에 절대로 안 돼. 어찌 보면 계속 엄마가 막았던 것도 있더라고.
음.
이건 안 된다. 뭐 독일 테솔 그거 하는 것도 그냥 했으면 됐는데 안 된다. 고민은 많이 엄마가 했지 당연히. 켄트에서도 트랜스퍼 해서 이렇게 했어도 됐는데 또 너무 미국에서 살아버리면 가족의 어떤 범위가 벗어나 버릴까 봐서 또 그것도 안 된다. 막 안 된다는 게 많았기 때문에 엄마가 이번에는 혼자 생각을 해본 거야. 그냥 순간에 집중해야 되고 지금 직장을 꼭 다녀야 되고 이런 것들보다는 너는 1에서 10까지를 가봐야 돼. 가보고 나서 다시 나 자신을 1에서 5까지로 만들어서 해야 되는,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런 게 필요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그게 어.
그래서 엄마가 너 강릉에 있을 때도 거의 관심을 안 가지고 내비둔 거야. 다 아무 생각을 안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음.
그래서 너 마음을 강하게 먹어, 단단하게. 엄마가 아무 생각 없이 너를 그렇게 저기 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엄마는
다 계획이 있어, 엄마가.
내가 원래 항상 쭉 이렇게 별 그런 게 없이 자랐잖아. 그러다 보니까 감사한 것도 있지만 이걸 깨트려서 뭔가 시도하려고 했을 때 사실 나는 그 굉장한
춤을 삼켜.
그런 마음을 좀 굉장히 이렇게 강하게 먹어야 됐었거든. 힘이 많이
응, 정신 차리고 있어.
엄마가 그래도 나의 성향을 이제 조금 이런 예고나를 이해한.
이제 아니야. 엄마는 너 초등학교 때부터 귀 뚫어 주라고 하면 네가 뭐 말하면 너는 기어이 해버려야 되니까 그냥 바로 해줘버리고, 그래 네가 한번 마음 먹으면 너는 해야 됐어. 그래서 해버리고 너에 맞춰주는 거야. 엄마 생각대로 너를 절대 끌고 가지 않았어. 엄마가 곰곰이 한번 생각해봤어. 과연 네가 기질이 뭘까? 아빠처럼 직장 생활을 쭉 잘할 수 있는 사람이면 그렇게 해야 돼.
음,
근데 자기가 자꾸 뛰쳐나와. 그게 싫은 거야. 그래서 뭔가 해보고 싶고 이런 욕구가 분출돼.
음.
그러면 또 그 기질대로 살아야 돼. 그러면 너라는 사람이 그렇게 조용히 직장 생활을 잘할 줄 알았더니 그런 기질이 있나? 그러면 그 기질을 이제 키워줘야 돼. 그러지 않으면 자기가 살아가는데 자꾸 부딪힘이 생기니까. 그러면 너한테 그런 안 보이는 또 그런 게가 있었나? 그래, 거기서 살면서 한번 생각해보게 하지 뭐 하고 그냥 마음을 편안하게 엄마가 먹은 거야.
부모님은 뭔가 그렇게 일일이 다 겪게 안 하려고 나를 조언하면서 이렇게 데리고 가려고 하는데 나는 굳이 내가 다 찍어 먹어봐야지 내가 직성이 풀려가지고 남들보다 시간도 걸리고 다 내가 겪어서 내가 느껴서 내 걸로 만들어야지 나는 이해가 되는 거야.
네가 그러니까 이것저것 많은 것에 관심을 가지고 하는 것에 대해서 엄마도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그래 너는 좀 다양한 경험을 하면서 많이 느껴보면서 네가 직접 겪어봐야 되니까 누가 말했을 때 받아들일 수 있는 만큼의 너의 역량을 키우면서 잘 판단해 봤으면 좋겠어.
음, 음, 음,
그리고 어떤 일정한 시간이 필요할 거라고, 어찌됐든 뭔가 수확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출혈이 또 필요하잖아.
음, 음,
그래서 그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훌륭한 사업가들도 TV에 나올 만큼의 그런 유명 인사들도 하루아침에 역사가 이루어지지 않거든. 과정 과정마다 출혈이 있었고 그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그렇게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런 기간을 엄마가 좀 기다려줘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
음,
그냥 조급하게 생각하지 않고 시간이 필요하구나 이렇게 그냥 생각을 하고 지켜보려고 애를 써.
음. 나는 오늘 대화하면서 느낀 게 내가 하는 거에 대해서 항상 뭔가 막는 느낌을 받았었거든? 그게 이제 나 좋은 쪽으로 되라고 하는 거지만 좀 이렇게 자꾸 우리가 부딪혔잖아. 근데 그게 나를 지켜봐주는 과정에서의 그냥 조금씩 표현한 거였다는 걸. <laughs> 아니,
왜 맨날 울라고만 해. 너 그래갖고 뭔 일을 하겠어.
아니야. 아니, 아니, 막 이렇게 막 쉽게 이렇게 울지 않아.
왜 입만 나면 울고만.
아니야, 엄마.
보여지는 게 다가 아니야. 엄마가 성격이 차분하게 이렇게 말을 저기 하면서 하는 그 스킬이 좀 부족해갖고 여기에는 이만큼 많은 깊은 생각이 있었는데 단적으로 딱 표현해버리니까 뭐 이것저것 생각도 않고 너한테 그러는 것 같은데, 그렇게 해놓고 너 엄마는 수도 없이 생각을 해봐.
음. 어.
지난 날까지 다 이렇게 소환해가지고.
음.
그래서 언제 어떻게 했지? 얘 기질이 이거인데 내가 어떻게 했지? 그때 가만 놔뒀으면 어떻게 됐었을까?
어.
막 이런 것까지 다 소환해가지고 생각을 또 해본단 말이야. 그랬을 때 네가 뭐를 한다고 하면 그런 거는 이렇게 한번 지켜보고 있구나. 내가 지금 강릉 너 갔을 때도 혼자 그래 뭔가 열심히 바쁘게 하고 있으니까 잘 하고 있겠지. 네가 어디를 가도 잘 하고 있겠지. 헛되이 안 보내고 그러니까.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고 기다리고 있는 거야. 그 시간도 다음에 어떤 소중한 시간들이 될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서 기다려주는 거야.
음.
믿고.
내가 얘기를 하려고 하면 엄마가 막 호랑이같이 <laughs> 막 하니까 나도 이 얘기를 그러니까 차분히 엄마가 이렇게 딱 들어주는 느낌이 아니잖아.
<laughs> 화가 나. 화가. 그렇게 엄마도 안 하려고 하거든. 그러니까.
그러니까 엄마가 말하는 거 현실적으로 너 이거 왜 이렇게까지 생각 안 했어? 이게 다 납득이 되는데
그게 엄마가 안 고쳐져. 엄마도 그걸 알아. 어제도 저기서 통화 얘기하면서 내가 이렇게 하면 정훈이가 또 주눅 들어갖고 말을 제대로 못 할 텐데, 그러면서도 막 여기서 화가 나.
어, 음.
실은 마음속으로는 좀 이렇게 차분히 대화하면서 인정하면서 이렇게 이끌어 가고 싶은데 이게 속이 그게 아니야.
근데 그래서 나도 이제 더 조심스럽게 하게 되고 조금 더 이제 눈치를 보게 되는 거지.
그래서 너 주눅 들까 봐서 엄마도 굉장히 조심하는데도 그렇게 안 된다니까. 막 화가 나고. 왜 그런지 몰라. 화병 걸려서 그래.
그러면 강릉에 가보면 자연을 보면.
아니야. 그거는 마음 편할 때 이야기지. 결혼 대상도 마찬가지야. 그러면 결혼을 서두르지 말자. 안 그러면 결혼을 안 해도 좋겠다. 이렇게 하다 보면 결혼 생활을 못해.